있어야 해요.
벌레. 전판 하드 캐리 해준 벌레. 오, 좋아요. 벌레 벌레. 이번에는 발견을 골라줍니다. 와! 삼벌레. <laughs> 삼, 삼벌레 맞나요? 삼벌레? 이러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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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벌레. 오, 신화의 관찰자 좋고요. 뱀 좋고요. 하는 건 상당히 좋습니다. 와! 야, 이 덱, 이 덱 느낌이, 야, 뭐야 이거. 야, 근데 여기서 사벌레는 좀, 우리 지금 벌레가 이미 세 장이 이미 있기 때문에 님들아 캠에 가려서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기상의 전율이 세 장이 이미 있기 때문에 사벌레는 좀 미쳐. <laughs> 야, 사벌레는 좀 그렇지 않나요? 이거는 위장 탈 것을 한 장 정도 골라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야, 사벌레? 사벌레 할, 사벌레 말고는 딱 할 게 없다. 야, 이거 만약에 아까 직업 쓰면 오벌레잖아요. 이거 뭐야, 오벌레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입니다. 신화의 관찰자. 벌레랑 시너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신화의 관찰자 너무 좋겠죠. 야, 뱀인가요? 사막의 창인가요? 새끼용 사육사인가요? 뱀 가겠습니다. 설이나에게 좋고요. 징표 사격으로 가겠습니다. 야, 이거는 너, 저번, 야, 전판보다 더 좋은데? 한 네 장 다 들고 갔는데? 야, 이거 좀 불안한데? 나 전판, 나 옛날에 저 방송 끄고 이번 주에 몰래 투기장 했을 때 황소 올렸거든요, 이거. 그리고 골로간 뽑고. 야, 이거 좀 불안한데? 상대 네 장 다 들고 갔어요, 지금. 벌레 좋고요. 야, 도발에 버프를 발라버려. 오! 아, 발라버려. 아, 발라버려. 미라? 아즈라이트? 야, 이러면 그냥 줄 건 주고 그냥 교환, 교환, 교환한 다음에 벌레 또 낼까요? 줄 건 주죠, 그냥. 야, 이거, 어? 동전 썼어? 어, 운 좋네. 줄 건 줘. 줄 건 줘요. 그리고 그러면 이것도 막아봐. 그럼 이것도, 이건 어떻게 막을래? 야, 이러면 이렇게 막을까? 아니면 이렇게 막을까? 이게 좀 더 교환이 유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아, 발라버려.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야, 근데 상대 도발에 버프를 발라버렸기 때문에 이거 육만화 되면 좀 불안하긴 한데요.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아, 레오크로 버프를 아, 발라버려! 캬.
여기에요.
아, 김밥에 참기름에 발라버려. 야, 잠시만. 어? 삼칠 도발? 비상? 십이, 십사? 오?
저기 있어요.
야, 벌레 내장 너무 날먹인데요, 이거. <laughs> 야, 이거 꾸는 조금 위험합니다.
난 복종하지 않아.
음.
절대.
역사책에 기록될 거예요.
벌레? 벌레? 양권 랩터 vs 벌레 뭐가 더 좋나요? 아, 근데 벌레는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건 아니거든요. 사실 멀리건에 나오는 한 장만 나와주면 제일 좋기 때문에. 근데 랩터는 많으면 많을수록 시너지가 서로 나기 때문에 랩터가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이 서비스는 이천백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도 믿지 못하겠지.
아, 사냥꾼 속공 많아가지고 바로 죽어버리는데. 아, 발라버려. 그리핀? 동령 그리핀? 사사속공만 아니면 되네. 이거는 그냥 이걸로 잡죠. 아, 발라버려. 아니, 예, 이걸로 잡으면 되는구나.
죽일 난 분명 봤다고.
아, 발라버려. 야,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나 상대명체 힐한 적은 없어. 뭔 소리라는 거예요? 야, 가짜뉴스예요, 그거는. 가짜예요.
난 분명 봤다고.
시사?
아무리 빨라도 빗나가면 소용없는 법.
음. 아, 발라버려.
아무도 믿지 못하겠지.
아, 발라버려. 야, 다음 턴에 벌레, 벌레 나오면은 게임 터지겠는데요? 벌레가 되게 네 장이나 있기 때문에 슬슬 나올 때가 됐거든요. 다음 턴에 벌레 내면은 공격 버프 한 번, 두 번.
인생 최고의 밤이네요.
오, 황무지 암살자도 좋아요. 아, 떡볶이에 고추장에 발라버려.
죽일
여기에 숨어.
아, 김밥에 참기름에 발라버려. 아, 비빔밥에 고추장에 발라버려. 아, 삼겹살에 쌈장에 발라버려. 아, 곰상어에 사수를 발라버려.
어? 벌레 벌레? 일단 이거 맞는데요. 야, 여기서 신화의 공포를 그냥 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음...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벌레 벌레 벌레를 내는 게 맞을까요? 얘는 어차피 사실상 속공이기 때문에. 아니면 메뚜기를 풀어버린다. 영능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능은 맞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무기를 치느냐 아니면은 벌레 벌레 벌레를 내느냐? 전 벌레 벌레 벌레를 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발라버려. 한국 힙합계 대부 같은 분이죠. 약간 일 세대 힙합. 아, 잘 들었고요. 아? 아? 어? 아? 아? 신화의 공포. 아, 신화의 공포로 기계를 아 발라버려. 야, 근데 이거 힐하는데 상대. 야, 이거 좀 불안한데요? 체력 십이나 넘는데 이러면. 야, 이거 어떻게 왜 게임 이렇게 되냐. 야, 이거는 그냥 <laughs> 노래 들을 마음 없다는 뜻 같은데요, 거의. 본인이 얼마나 쓸 수 있는지 이, 이 포커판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 행동이거든요, 이거는. 큰일 났는데. 도발만 안 나오면 되긴 하는데. 아이씨, 게임 뭐야 이거. 아, 독성만 안 나오면 근데 얘가 다 죽일 수 있긴 하거든. 공격력이나 독성만 아니면. 천보? 천보는 괜찮아요. 근데 메뚜기 떼가 어차피 다 천보 까줄 수 있거든요. 천보 괜찮은데 이거? 할만한데? 이거 어떻게 하는 게 맞나요? 일단 메뚜기 떼 푸는 건 맞잖아. 아니, 한 마리는 못 죽이네. 얘는 두 마리 없네. 일단 이거는 맞잖아요.
쪼개 드리지요.
이건 맞잖아요, 그죠? 음. 일 호 다음 턴에 손차 바꿔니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랩터가 또 나오는 것만 아니면 되는 것 같, 이긴 것 같은데. 뭐야? 괜찮아요, 지금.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러면 손차 바꽃니로 이하수인의 공격력과 같은 코스트의 야수를 소환합니다. 얘도 이러면, 야, 이러면은 치면은 네 마리가 되니까.
쪼개 드리지요.
어?
어? 어? 어? 좋은데요? 이거 콩콩토끼 개 좋은데요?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서 깨치하자고.
개사기? 내 야수들이 속공을 얻습니다. 개사기? 이게 빗자루랑 다르게 중간에 먼저내도 이게 나중에 나온 야수들도 효과를 받기 때문에 오, 개사기인데요 이거?
돌탈은
마구 만지기? 마구 만지기 삼삼딸이고요. 이러면 자, 이러면 우리는 서리 날개, 은밀한 뱀, 영능으로 뒤에 누적에 마구마구 해버리면, 야, 이거 지켜줄까요? 서리 날개? 지켜줄까요? 아니면 무기하고 무기 아낄까요?
쪼개드리지요. 쪼개드리지요.
야, 이러면은 상대 체력, 남은 체력 단 팔, 팔 대 십구, 이 팔 대 십구라는 압도적인 체력 차이를 극복할 만한 카드가 있습니까, 상대 선수? 어, 또 랩터인가요? 어? 여기서 램램램? 자, 그럼 코보씨의 와이엠씨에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발? <laughs> 독성? 아, 견딜 만큼 견뎠다.
견딜 만큼 견뎠.
좋습니다. 삼, 이 승 영 패. 알레지고! 함께 플레이하는 그런.
그렇겐 못해요.
근데 진짜 손놈전사 파마성기사 시절은 현질하고 안하고 차이가 커서 <laughs> 현질 충대 못 이겼는데? 아, 그 정도였나? 저는 사실 검마산 때까지만 딱 현질을 하고 그 이후부터는 현질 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닌가? 검마산 때까지만 무과금이고 그, 그 이후부터 오히려 현질을 했다 생각해보니까. 야, 이러면 상대에 불꽃세일 있는 것 같거든요. 상대 세 장이나 킵했기 때문에 이거는 벌레벌레를 내기보다는 거미떼를 가지겠습니다. 얼린다는 게 약간 의도가 불순하죠, 이거. 동전 불꽃 세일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죠? 뻔하죠. <clears throat> 너무 뻔해. 세 장이나 내고 갔는데 이거를 심지어 영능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얼린다? 너무 뻔하기 때문에. 어? 근데 패가 너무 많아가지고 벌레를 못 냈는데. 아니죠. 이렇게 하면 침을 발라버려. 떡볶이에 고추장을 발라버려. 아, 삼... 편하게 하스 좀 보게 지능이 떨어지는 부금 뒷덜부 틀어주세요. 이천 원.
아, 떡볶이에 고추장에 발라버려. 아, 김밥에 참기름을 발라버려. 아, 찬밥에 라면국에 말아먹어. 아, 비빔밥에 고추장에 발라버려. 아, 삼겹살에 쌈장에 발라먹어. 아, 정수씨, 동구리 들으러 왔는데 <laughs> 이상한 십덕 노래만 듣고 계신가요? 아, 동구리 틀어주세요. 아, 그렇지만 발라버려가 먼저 오천 원을 받았기 때문에 뭔 근구리여!
준비는 되었느냐?
어? 어? 야, 오만화야, 너 오만화야. 이 생퀴야, 너 오만화야, 생퀴야! 아, 빙덧으로 데스윙을 띄워버려. 아, 띄워버려. 어? 고민한 척, 고민한 척. 플러리 형방에서 삼십만 원을 쓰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주인님께 더 많은 양식을.
자, 이러면은 어, 님들 근데 이거 어? 은빛 팸으로 아, 잡아버려. 아, 잡아버려. 차차차 잡아버려. 아, 대연수의 영, 아, 영향력은 어디까지인가? 천원 원 고맙습니다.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김밥에 참기름이랑 삼겹살에 쌈장은 인정인데 떡볶이에 고추장은 왜 바르는 건가요? 떡볶이에 고추장에 바르지 그럼 뭘 발라? 뭘 발라요 그러면? 아, 지떨브 고고얏! 아, 지떨브 진등이 떨어지는 부금 삼천 원 고맙습니다. 아, 근영은 죄송하지만 음, 이천백 원이기 때문에. 아, 근영 명치. 명치는 맞는 것 같다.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이거 너무 유리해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쪼개 드리지요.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군요.
주공은 잡을까? 주공은 잡죠? 그렇죠. 다음 턴에 이거 이거 하면 수정이기 때문에. 쇼! 아, 세레머니 열 시간 보고 한번 치러 가야겠다. 아, 제발 메시 팬분들, 이 날두, 날두 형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이 진짜 날두 형 팬들은 저런 채팅 안 해. 진짜 저런 채팅 안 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
좋습니다. 육 승 일 패.
잠시. 아, 내가 아, 티비 벌레 찾았다. 으. <laughs> 아, 뭐 맛있겠다, 야. 야, 이거 이거 왜 먹어? 야, 이런 무슨 판단을 해야, 이거 무슨 무슨 플레이가 제일 좋을까요, 여기서? 벌레를 그냥 한다? 그리고 넘긴다? 아니면 동전 신화의 관찰자를 한다? 동전 사금 성광꾼을 한다? 아니면 벌동 벌을 한다? 무슨 플레이가 제일 맞을까요? 진지하게. 저는 여기서 벌, 동, 벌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사금 성광꾼, 그 다음 턴에 거미떼, 그 다음 턴에 신화의 관찰자 벌레벌레로 가겠습니다.
폭탄을 어디에 뒀?
<coughs> 이러면 뭐 해야 돼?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계속 채취하자고.
뭔 우리만 믿어 관찰자 고고여시야. 관찰자 냈다가 속공 나오면은 그냥 게임 끝나잖아요. 사사속공 되게 많은데 요즘 투기장에. 야, 근데 이러면 패 타는데? 어?
계속 채취하자고.
어 근데 이러면은 상대가 안 잡아주면 패 안 타죠? 오케이, 나이스. <laughs> 자, 이러면은 어, 뱀? 아, 네. 어, 여기! 어, 나이스! 여기! 나이스! 어? 어? 아, 넬름.
도끼 날아간다.
앙.
아무도 믿지 못하겠지.
오? 야, 우리 되게 벌레 내장deck이잖아요. 야, 불안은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아무리 도루를 많이 했어도 우리 불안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칼라폭 일 데미지 줘. 이거 설마 죽나요? 어? 이걸 뱀을 안 잡는 판단? 그럼 뭐 해야 돼?
여긴 너무 무서워요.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아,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냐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플레이가 커요 이거? 왜, 왜, 야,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안 말해준 거야?
이 주문이면 되겠지.
강타? 상대 이러면 패가 지금 부품 하나랑 일마나 주문 두 개 있거든. 사실상 상대 쓸모있는 패는 지금 두 장밖에 없는 거예요. 와. 야, 너도 당해봐. 너도 맨날 이거 초딩 거북이 강화해가지고 뭐 당해봐. 아, 취준 십일 년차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오, 양 좋아서.
쪼개 드리지요.
야, 이러면 안녕 로봇으로 숨겨줘 버린 다음에 벌레를 숨겨주겠습니다. 오. 콩콩토끼!
쪼개 드리지요.
십 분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로간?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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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오? 아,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데요, 이러면은. 레오크 나와도 잡을 수 있어. 그럼 여기 먼저 박아놓는 게 맞겠죠, 이거? 먼저 이걸 소환해가지고 박은 다음에 야버스에서 그렇죠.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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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해서
쪼개 드리지요.
아, 우리의 박차 송곳니를 되돌려줍니다. 내놔. 상대 패 단 한 장. 한 장 대 여덟 장 지금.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아, 혹시 티붕이들 일 안하고, 아니 이런 돈에, 야, 아직 토요일 아니에요. 이런 돈에는 평일에 하시면은 곤란해요. 이런 돈에는 그, 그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직, 아직, 아직 평일 안 돼 있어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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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런 돈에는 곤란합니다. 자, 매너 돈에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생명의 백 번 태어난다.
자, 이 평일에 <laughs> 허락 없이 이런 투수분들을 비하하시는 도네를 하실 경우에 이제 어, 경고 없이 밴을 당하실 수 있어 주시길 바라고요. <clears throat>
너는 감내 못한다.
타파인? 오? 투이빌의 거미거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멈추시오.
꿀 버거로 가는
지금은 내가 하는 일이 아니다.
난? 괜찮아요. 이러면 우리 손차 바꾼니도 있고 사나운 핏빛 독침 전살도 있기 때문에. 어? 야, 이러면 우리 귀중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상대가 손에 용이 없다? 용이 없으면 나와봐. 뭔데 너? 나오지마.
쪼개 드리지요.
야, 아음악의 연고를 아 발라버려!
너무 무서워요.
아 발라버려.
생각해 불안. 쪼개 드리지요.
아, 정수씨 삼벌레 사냥꾼 십이 승 기원으로 무키무키 만만수씨의 안드로메다 고맙습니다. 응?
여긴 달숲이 아니잖아.
응? 응? 야, 이러면은 칠, 십일이 되면은 죽음의 메아리로 칠 코스트 야수를 소환하는 건가요? 칠 코스트 야수 뭐가 있냐 근데?
너는 감내 못한다.
한 잔 더 하시겠어요?
어? 야, 뭐 하는 거야? 야, 이러면 몇이에요 스탯이?
너는 못한다.
사오사오사오? 응? 이거 어떻게 이기나요? 뱀?
쪼개 드리지요.
이거는 맞는데요. 여기서 박차송곤니를 버프하는 것보단 여기서 아... 백수의 왕을, 투수의 왕을 버프 시켜주는 건 어떨까요? 여기서 예, 얘는 어차피 빨리 죽어야 될 것 같거든, 죽음의 메아리 때문에. 투수의 왕을 버프를 해주겠습니다. 육십팔 스탯으로. 이러면 이득 교환을 안 당하거든요. <laughs> 왜 이렇게 예민한 거야? 워워워 진정해! 왜 이렇게 예민한 거야 오늘따라 이 사람들. 벌레 벌레 벌레. 아, 지겠는데요? 지겠는데요? 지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value가 태고의 탐험가 용족 발견 하나 있긴 하거든요. 용족 발견. 용발이 있긴 한데 용발 나오면 이기긴 하겠는데. 야, 아까 상대 패 두 장 남았고 나 여덟 장 있었는데. 그니까요. 아니 자극하지 말라고요. 자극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어, 좋아요. 항무지 암살자 좋습니다.
여기에 숨어.
야, 이러면 이겼다 솔직히. 장인의 망치로 싸가지 없이 명치 세대 때리는 거 아니면은 재련? 날뛰는 불길? 오? 어, 왜 이렇게 잘 막냐?
여기에 숨어볼까?
뭐, 뭐길래 안 쓰냐? 한 장 남았는데.
지금이다.
야, 우리 용족 발견이 나와줘야 돼. 용발, 용발이 나와줘야 돼. 용발. 벽? 아, 배는 이제 돈에 받고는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복수의 불.
아, 아, 복수의 불꽃이 타올라 버리면은, 아, 지금 서로 덱이 네 장씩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 복수의 불꽃은 상대가 원하는 카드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이다.
어떻게 정리해야 돼, 님들. 야, 어차피 우리 용족 발견만 나오면 이기는 건데 체력을 좀 아껴줄까요, 체력을? 용발만 나오면 이긴 것 같거든, 솔직히.
쪼개드리죠.
아, 정수씨 그냥 다...
동은 던져졌다. 폭발 임박해.
야, 태고의 탐험가 세 장 남았다요, 세 장. 세 장이에요, 세 장.
헤아릴 수 없이 많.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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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밤, 밤. 다 풀 필요 없겠죠? 남은 게 이제 태고의 탐험가 아니면 신화의 관찰자인데, 태고의 탐험가 나오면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지금. 그럼 상대 정리해야 되고. 한 장 뭐야? 아, 핀, 편자 투척기는 너무 약한데요 상대? 야, 이러면 태고의 탐험가만 나오면 이겨! 태고의 탐험가! 우와!
슬 부족한
에서 나온 흑염룡?
쪼개드리지요.
오 승. 아, 오 승이 아니네. 팔 승이네. <laughs> 아, 팔 승? 팔 승 이 패? 좋습니다. 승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들이 제 복수를 해줄 겁니다.
까비. 그렇지만 이제 팔 승은 잘한 거야. 아, 팔 승은 잘한 거야.